자, 우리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11월 마지막 한 주가 또 시작이 됐네요. 화이팅 하시고 11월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살펴보기 전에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모처럼 좀 시장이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죠? 미국의 또 이 재무 쪽 장관이 변경이 되면서 앞으로 뭐 약달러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가게 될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일단은 강하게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이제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알테오젠. 그래도 오늘 7.53% 반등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추가적인 하락을 제가 25만원까지 일단 좀 잡아드리긴 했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안 빠진 게 어딥니까? 그죠? 그래도 잘 버텨주면서 오히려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30만원 선을 좀 잘 지켜갈 거냐, 추가적인 하락을 25만원까지 주고 올라갈 것이냐, 이렇게 두 방향성을 좀 놓고 볼 테니까요. 여전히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급락했다 하더라도 홀딩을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특허 부분에 있어서는 이 할로자임의 이 특허 방어용으로 어찌 보면 이제 2세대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죠. 이 MDASE, 그러니까 기존의 할로자임의 이 인핸즈라고 하는 이 플랫폼, 결국은 그 특허에 대한 어떤 방어 용도로 MDASE 요 특허가 이제 진행이 또 추가적으로 된 거였는데, 알테오젠의 특허가 오히려 이거보다 훨씬 더 빨랐으니까 오히려 할로자임의 이 MDASE 특허가 무효가 되는 게 맞다. 이런 내용을 이제 지난 주말에 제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또 알테오젠이 직접 홈페이지에 주주 서한을 또 이렇게 올렸잖아요. 오늘 오전에. 그죠? 이번 1년간 알테오젠의 이 좀 더 안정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반, 하이브로자임 플랫폼 확장 기회, 회사 목표로 하고 있는 지속 성장 가능한 바이오 제약 회사에 조금 더 가까워진 게 아니라 많이 가까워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해되시죠? 최근에 제기되고 있는 이 알테오젠 관련 이슈 과연 뭐겠습니까? 바로 이제 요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히알루로니다제의 이 특허 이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대형 계약만 이루어진 게, 자, 머크, 키트루다가 있고, 지금 바이오시밀러 앞으로 이제 피하주사, 산도즈랑 또 계약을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사노피, 그리고 다이치산코, NO2 이제 정맥주사 또 피하주사로 바꿔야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특허가 논란이 있었으면 과연 알테오젠이랑 계약을 했을까? 라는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이제 할로자임이 경쟁사고 알테오젠이 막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경쟁에서 막 우위를 또 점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배알이 꼴려가지고 배가 아파가지고 특허 가지고 또 딴지를 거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새로운 이 플랫폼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키트루다 피하 주사가 해당 플랫폼의 특허를 침해할 경우에 플랫폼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및 전략을 설명한 내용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 다시 말해 키트루다 피하 주사가 특허를 침해하였다는 내용이 아닌 키트루다 피하 주사 3상 topline 발표에 따라 이러한 시나리오도 가능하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난번에 어디에요? 골드만삭스가 리포트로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알테오젠 뭐 특허 논란, 뭐 할로자임이 뭐 특허 관련해서 논란을 제기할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확실하게 이 파트너사들의 이 심도 깊은 특허 분석과 복수의 특허 전문 로펌을 고용해서 독립적인 물질이고 오롯이 특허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미 확인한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죠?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조금의 리스크도 허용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지금 머크가 오히려 나서서 할로자임에게 야, 니들이 알테오젠 특허를 침해한 거야 라면서 지금 소송을 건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할로자임이 괜히 딴지 걸었다가 잘못될 가능성이 저는 더 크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지난 주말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을 간략하게만 좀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자, 일단은 오죽하면은 현직 변리사분도 이렇게 정리를 한 거 아닙니까? 여기에도 정확하게 이제 나와 있는 건데, 자, 여기 있죠. 할로자임의 MDASE 특허와 알테오젠의 히알루로니다제는 동일한 물질이기 때문에 먼저 특허를 출시한 알테오젠이니까 할로자임의 MDASE 특허는 무효다라는 겁니다. 그죠? 아니, 머크도 알고 있고 산도즈도 다 알고 있고 다이이치 산코랑 사노피도 다 알고 있는 이러한 사실이기 때문에 걱정할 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걸 빌미로 해서 결국은 개미 한번 쫙 공포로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키트루다 25년 피하주사 FDA 승인을 향해서 빠르게 지금 가려고 하는 이 머크의 의지까지 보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 시가총액 40조 원을 향해서 우리가 다 같이 가야 돼요, 여러분. 그 이상도 저는 가능하고요. 50조까지는 충분히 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총 50조 가면은 주당 80만 원 넘어가요, 여러분. 반드시 이러한 확신을 꼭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추가적으로 또 한번 이렇게 떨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지금 방향성 놓고 보고 있으니까 잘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자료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 알테오젠 자료를 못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010-5938-3031 번호로 알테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요청 남겨 놓으시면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가셔서 자세한 내용 꼭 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실시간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또 한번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금이 없다 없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셔야 돼요. 단기 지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11월 25일 제가 네이처셀 오전에 매수 타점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고요. 22,000원 이하, 25,000원 이상, 중장기 30,000원 이상, 손절가는 20,000원 이탈 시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 매일 영상을 또 찍어드리는 종목이라서 이 조인트 스템, 무릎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FDA 신속 허가 수혜까지 확실하게 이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확실하게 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좀 차트로 짚어드렸고, 장 시작 이후에 충분히 좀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대에서 머물렀었기 때문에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자, 실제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시초가 22,000원이었는데 그 이하 쪽으로 좀 빠져 내려왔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장 시작하고 나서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25,000원 단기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저는 30,000원까지도 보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끌고 가실 분들께서는 끌고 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FDA 신속 허가만 잘 진행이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슈팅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 그리고 장 중에 여러분들께 상승할 수 있는 종목 확실하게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이 지금 부족하신 분들, 손실이 좀 확대되어 계신 분들, 종목에 묶여서 뭐 예수금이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단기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서 손실도 좀 만회하시고 예수금 확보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시간 정보방 초대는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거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실시간으로 지속적인 이 내용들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좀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어렵게 빠르게 빠르게 따라갈 필요가 없겠죠. 제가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하반기까지 충분히 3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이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올해 안에 2조 규모 수출 계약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 이 매집 막바지 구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 되고, 이제 이 역헤드앤숄더 3중 바닥으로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이 꾸준하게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010-5938-3031로 대박, 이렇게 정말 대박 수익을 희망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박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은 이 대박 종목 공유와 함께 실시간 정보방 같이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뭐 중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큰 수익 만들어 가시고 빠르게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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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자, 이제 11월 마지막 주고 다음 달 또 미국이 금리 결정을 한번 또 하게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금리 인하와 동결 가능성이 거의 뭐 이제 절반 절반이에요. 그죠? 그래서 다음 달 한번 쉬어갈 거냐 인하할 거냐. 일단 뭐 이번 주에 발표될 주요 경기 지표 중에 하나인 이 10월의 PCE 발표가 과연 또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따라서도 충분히 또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자, 이번 주 수요일 또 한번 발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금리 인하가 되어주는 게 또 추가적으로 좋은 거니까 한번 실시간으로 꾸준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이 주요 인사들을 바꾸고 있죠. 미국 재무장관으로 이 베센트를 지명을 하게 되면서 이후에 이제 달러 강세가 좀 주춤할 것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미국의 새로운 재무장관이 가져올 수 있는 이 금융시장 여파, 일단은 약달러를 좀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신흥시장에 대한 어떤 이 저평가에 의한 이제 호의적인 그러한 어떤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재정 긴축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억제. 인플레이션 억제가 중요해요. 이거 다시 상승하면은 또 난리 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채권 금리 하락에 따른 효과로 바이오와 이제 소프트웨어 쪽 강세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재정 긴축의 결과로 방산산업 쪽에 대한 어떤 예산을 축소할 것이다. 뭐 이러한 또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트럼프 2기에 대한 좀 확실한 준비를 또 해 나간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저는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또 추가적으로 지금 금투세 폐지 그 이후에 이 상법 개정이 확실하게 이제 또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사진들이 회사를 위해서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라도 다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말장난뿐인 이러한 법안들이 확실하게 좀 개정이 돼서 우리나라 증시가 다시 한번 호황기가 와야겠죠. 그죠? 떠나갔던 이 미국 주식, 지금 뭐 미국 주식은 계속 고점에 대한 이 경신 부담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비중을 잘 나누시는 것 역시도 중요합니다. 뭐 미장을 투자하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잘 분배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이어 나가셔야 되고, 정말 이제 우리가 공매도 제도 개선뿐만 아니라 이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어떤 value up을 확실하게 기대하면서 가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오르지 못했던 증시만 생각하면 정말 열불이 나고 치가 떨리고 화가 나지만, 다시 한번 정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미래를 우리가 확실하게 좀 기대를 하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기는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캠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